홍천군 보건소는 십 일 홍천문화예술회관에서 제오 회 나라꽃 무궁화축제 기간 중 제팔 회 어르신건강체조 어울마당을 개최했습니다. 제팔 회 어르신건강체조 어울마당은 읍면별로 열두 개 팀 이백육십여 명의 어르신이 참가해 일 년여 동안 틈틈이 연습한 기량을 마음껏 펼쳤습니다. 어르신 건강체조는 노인의 여가활동에 제한이 많은 농촌지역에 체조 프로그램을 제공함으로써 어르신들의 사회적 소외감 해소와 자가관리 능력을 증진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설계할 수 있도록 기여하는 데 목표를 두고 운영되고 있습니다. 군 보건소는 매년 관내 삼 개 댄스학원과 연계하여 라인댄스, 벨리댄스, 에어로빅 등을 응용해 노인의 관절 운동 범위 및 체력 수준에 맞는 신체활동 프로그램으로 어르신 건강체조를 개발하고 보급해 오고 있습니다. 케이비엔 뉴스 한종희입니다.